자, 이제 강주은 씨 영상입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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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캐나다에서 온 아빠와 딸을 만나볼 텐데 원래 캐나다 분이시고
예, 캐나다에서 이제 태어났고 자랐고 그다음에 스물셋에 한국에 오고 그다음에 지금 삼십 년 동안 부모님하고 이제 헤어져 살아온 거죠.
어... 자, 우리 주은 씨와 우리 아빠의 영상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주은이고요. 배우 최민수의 아내이고요. 그리고 두 아들 최유성, 최유진의 엄마고요. 저희 부모님의 외동딸이기도 합니다.
수정같이 맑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강주은 씨의 아버지 되고요. 제가 사랑하는 와이프 안영숙 씨의 남편 되는 강영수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칠월 오일 날 카나다에서 결혼식을 올렸어요. 그리고 준이가 그 다음에 사월 십오일 날 탄생했죠. 토론토에서요.
아, 이뻐라.
아, 왜 그런지 그 딸을 하나 갖고 싶었어요. 정말 제가 원하, 원했던 거는요. 그래서 딸을 낳는데 전화를 걸었죠. 저희 형한테. 아, 형님, 딸을 낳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너 딸에서 뭐 하냐? 나는 아주 자랑스러워가지고 아, 저, 저 딸 낳습니다. 그러는데 그 상처가 잊어버려지지가 않아요. 아직까지도.
세기의 결혼이었죠. 세기의 결혼.
아이고, <laughs> 맞아요.
애기 때 결혼했네, 진짜.
그대로 밀면서 익스텐션 쭉 다섯. 최대한 회원님 다리 평평하게 만든다.
코로나는 인천국제공항도 유령도시로 바꿔놨습니다.
주요 도시들이 봉쇄되면서 지구촌이 코로나 비상사태입니다.
딱 고맘때에 엄마가 굉장히 응급하게 어, 병원에 들어가야 될 일이 생겼어요. 근데 한 달 후에는 아빠가 또 급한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영상통화를 저하고 하는데 갑자기 예, 아빠가 지금 안 일어나는 거 있지. 지금 대낮에 거실 소파에서 주무실 사람이 아닌데, 저도 그걸 알아요.
어머머.
주무실 사람이 아닌데 그냥 주무시고 계시대. 그리고 일어나지를 못하고 계신대요. 자꾸 이렇게 막 흔들려도 그냥 잠길에 못 깨는 느낌.
아우, 얼마나 마음을 애태우셨을까.
네, 그런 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네.
코로나 계기 때가 딱 그 걱정이라고요. 그러니까 못 가게 되면 어떡하지? 급한 일이 있어서 내가 그 순간을 놓치면 어떡하지? 차라리 같이 함께 있는 공간에서 제가 바로 옆에서 빨리 부모님을 끌어안을 수 있는 내가 그런 기회가 더욱 더 좋지 않을까.
음.
참
처음에 같이 살지 않겠냐고 얘기를 들었을 때는 반가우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가능할까? 그게 이렇게 집에서 살다 보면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이 다 있잖아요.
음.
저희 그 집에서만 산 게 이십 몇 년인데 이걸 놓고 떠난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겠더라고요.
굉장히 많은 통화, 굉장히 많은 설득, 저만뿐이 아니라 남편도 그렇고 항상 영상 통화할 때마다 아, 엄마 아빠 이런 데도 있어. 말씀들을 많이 우리가 전해드렸어요.
음.
지금 현재까지 할 수 있는 거는 한번 육 개월씩 한번 살아보자. 이것이 지금 현재까지는 그런 상태로.
어. 아, 그러니까 부모님이 이렇게 한국에 사는 거를 아직 마음의 결정 못 내리셔서 아.
아, 결, 결정은 아직은 못 하셨는데
테스트 기간처럼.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아빠가 여기 와 있으니까 그게 실감이 안 느껴지고 어떻게 아빠가 지금 여기 서울에 이렇게 와 있지?
<laughs> 어, 그래. 아, <laughs> 그래. 어, 맞아.
너무 신기해. 꿈 같은 하루하루 같아.
꿈 같은 거지. 그래.
그러면 여기서 앞으로 우리 겨울 되면 이제 또
어, 스케이팅도 하고 할 게 많다.
해야지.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이따가 봐.
아, 어, 그래.
뭐야?
<laughs>
어?
뭐 이따가 뭐, 뭐예요 이게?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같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육 개월을 계시니까 실제 생활 속에서 아예 계실 수 있도록 부모님을 위한 방을 꾸며놓은 거죠.
들어가는 문이 정문이 두 개가 있는데 한쪽은 그 민수의 그 스튜디오 방이 있어요. 그걸 갖다가 다 정리하고요. 오히려 우리가 살 수 있는 편한 그런 시설을 거기다가 완전히 해놓고.
아, 한 집이에요, 저게?
네, 한 집이에요.
아.
네.
아, 근데 지금 아까 딴 집 것이 같은 집이 모양이네.
아. 같은 집이에요.
아,
문만 다르고.
같은 집이에요.
아, 아, 아.
그러니까 디귿같이 돼 있어요, 지금
아,
디귿.
집이. 그 집이 사실 처음에 입구가 하나밖에 없었죠. 어. 근데 남편하고 우리가 오래 살기 위해서는 본인 공간이 따로 있어야 되겠다.
어, 현명했다, 현명했다.
그러니까 집안에 우리한테 방해가 안 되게 그래서 본인 입구를 제가 일부러 만들었어요.
아.
공사를 한 거구나. 음.
그렇게. 이래서 우리가 삼십 년이 가능했던 것 같아요.
선견지명이 있어.
<laughs>
이게 같이 쓰는 거실이고.
네, 맞아요.
예. 아, 깔끔하다.
야, 살림이.
살림마저 잘하시면 정말 반칙이죠.
아이고.
오, 멋있다.
음, 야, 음.
어? 그지? 어우, 어우, 냄새가 좋다. 오, 어, hello.
안녕.
어머머.
Hello.
어, 냄새가 좋아.
어, 내가 어, 지금
어, 와우.
여기, 여기 앉아. 여보.
아이고, 어째 이렇게 금슬이 좋으실까.
여기 앉아. 어.
약간 어머니 무슨 프랑스 여배우 같으세요.
어휴, 이거 패션이.
어.
<laughs>
저는 강지훈의 엄마이고 나이는 칠십육, 안현숙이고 대스타인 최민수가 저희 사위입니다.
어머님 집에서도 평소에도 이렇게 입고 계세요?
예, 그렇게 안 하면은 내가 아닌 것 같아.
어머머.
오. <laughs>
아, 정말 방송 때문에 저러신 게 아니고 평소에 저러고 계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어, 예, 예, 예. 예, 어머님이 그러죠.
멋있으세요.
미인이셔.
아, 아.
굉장히 미인이셔.
<laughs>
뭐 만드네요?
아, 지금, 지금 좀 만들고 있어.
어.
우리 점심. <laughs>
<laughs>
흐뭇하셔서.
냄새가 아주 좋다.
Oh, really?
어, 굉장히 좋아. 어? 뭐하니? 잡채?
지금 잡채를 좀 만들라고.
음, 좋지.
좋지.
음,
아무리 내가 캐나다에서 이런 거를 이제 똑같은 잡채라고 하더라도 똑같은 잡채가 어, 아니더라고.
막, 만들어도 그 맛이 안 난다고, 한, 하나에. 음,
그렇지, 재료가.
엄마 아빠를 위해서 사실 이렇게 한국 음식을 내가 이렇게 할 기회가 사실은 없었잖아.
음, 아니, 음, 없었지. 음,
그래서 그게 늘 마음에 아, 그런 날도 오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드리, 드디어 제대로 다 <laughs>
날이 왔네, 그러면. 음. <laughs> 뭐 도와줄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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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
어?
그냥 아니, no, no, no.
뭐 씻을 거 이런 것 좀 도와줄까?
지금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
어, 그래.
지금은
그래도 하면서 그릇을 씻는 사람도 있어야지.
아, no, it's okay. 유성이 아빠도 있잖아요.
어.
어, 유성이 아빠도 어, 충분히 맞아요.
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그런 그 환경이 아니었는데 여기 오니까 준이가 다 이런 걸 갖다가 해주니까 저는 저의 잡의 반이 다 덜어진 거라고요.
그렇지. 그게.
어?
가만히 있어. 또 씻을 게 뭐가 있나?
어머머! 일을 너무 많이 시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벌써? 어머, 아빠가 너무나도 깨끗하게 깔끔하게 하셨어.
감사 감사합니다. Always.
어...
캐나다에는 그 아버지 학교가 있어요?
아니죠. 예.
잘하시네.
저런 적 한 번도 없으시죠?
그건 전혀 없.
네.
한국에는 없나?
와.
아버지 학교는?
어.
없어요, 아직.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야, 그거 굴비?
네.
와우.
캐나다에서 먹기 힘든 것들이네, 다.
네.
와, 갈비찜도 있구나.
갈비찜, 어우.
기가 막히다, 우리 준이. 기가 막히다. 와, 이거 너무 잘했다, 우리 준이가. 와, 우. 아, 이건 뭔데 이렇게 또 맛있어 보이니?
아, 요거는 취나물이고,
이거 멸치 아니야, 이거?
그건 멸치.
이거는 엄마 좋아하는 어, 요렇게 조금씩만 이렇게 하고,
나물. 그럼, 그럼
아우,
그다음에
물론이지.
야.
잡채도 조금씩만 하고.
아유.
아우, 저녁은 안 먹어도 되겠다.
취나물이 얼마나 맛있겠니, 한국 취나물, 그치?
어, 맞아. 어.
누구세요? 그래서 누구세요?
어, 아들 왔다.
아이고.
누구야?
아, 드디어.
Hi, Mom.
어!
어유.
아들 왔다고 하시네.
오.